이십일 장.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며칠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릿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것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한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오늘도 어, 이른 새벽 미명 주님 품에 나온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은 말세에 관련된 마지막 때에 관한 그런 놀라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생명의 말씀인데, 특별히 이 말씀의 문을 열면서 과부의 두 렙돈에 관한 말씀을 주님께서 행하고 계신 걸 보게 돼요. 우리가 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을 전체로 묵상해 보면 왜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를 먼저 말씀하시면서 이십일 장 전체를 마지막 때의 일과 징조에 관한 말씀을 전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먼저 과부의 두 렙돈에 관한 그런 내용이죠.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다시 읽어봅니다. 삼 절로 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이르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가 조금 의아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니 예수님이 물질에 얼마나 관심이 많으시면 어, 성도들이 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거를 거기 앞에 지키고 계시면서 이 저 사람은 얼마를 넣고 이 사람은 얼마를 넣는지 그거를 계산하고 계셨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우리가 전체로 묵상해 보면 이 말씀은 누가 헌금을 가장 많이 했느냐라고 하는 물질에 관련된 말씀이라기보다는 본질은 거기 있지 않아요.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하는가, 거기에 관한 말씀을 전하여 주시기 위해서 서론적인 차원에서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가만히 이 헌금함에 성도들이 헌금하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니까 어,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풍족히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일부를 이렇게 봉헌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한 과부를 보니까 그 과부는 두 렙돈을 봉헌하는데 보니까 그 두 렙돈은 그 과부의 생활비의 전부였다는 거예요. 자, 그 도대체 어느 사람이 하나님 앞에 더 큰 예물을 봉헌한 것이겠느냐? 예수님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 바로 이 두 렙돈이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물질의 어, 관점, 경제의 관점에서 본다고 한다면 이 과부의 두 렙돈은 이건 적은 돈을 낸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주님의 관점은 달라요. 이 과부는 자기 생활비의 전체를 드렸기 때문에 이 과부에게 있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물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풍족한 중에 일부를 드린 사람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이 말씀을 주님께서 하고 계신 것인데, 이 말씀의 본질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물질을, 얼마나 많은 헌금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며 살아야 하느냐, 이런 얘기가 아니란 얘기죠. 오히려 어, 이 말세의 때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거기에 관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게 서론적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 이십일 장 이 모두의 말씀이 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 징조들에 관한 그런 말씀으로 기록이 돼 있어요. 여러분, 시작이 있으니 끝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어, 모든 것이 이렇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의 시간 이해는 직선적인 시간 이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불교는 윤회설, 그래서 돌고 도는 겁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요. 어, 그러나 어, 기독교의 어, 시간 이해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다.
처음이 되시고 나중이 되신다. 모든 것의 처음, 절대적인 처음이죠. 어, 그리고 모든 것의 마지막, 그 오메가 포인트, 절대적인 마지막 때를 주관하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 우리는 그 사이에서 어, 상대적인 차원의 어, 처음과 상대적인 차원의 어, 마지막을 경험하며 살다가 갈 뿐입니다. 우리가 처음이라고 하는 시간이 우리에겐 처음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에게는 처음이 아니에요. 그 시간이 이미, 이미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에도 역사는 존재해 왔고 우리가 세상을 떠나도 역사는 존재해 갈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 처음이 있으니까 끝이 있을 것이다. 씨를 뿌릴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을 것이다. 앉을 때가 있으면은 어, 일어날 때가 있을 거고 누울 때가 있으면은 깰 때가 있을 거다. 자, 모든 것이 천하의 만사가 이 때를 따라 이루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마지막 때 종말이라는 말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 역사적 종말만을 생각하고 역사적 종말만을 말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온 역사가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는 그때만을 생각하는데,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개인적 종말입니다. 개인적 종말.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이걸 이제 실존적 종말론이다, 이렇게 철학자들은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역사는 계속 진행되어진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한 육 개월밖에 살지 못하게 됐어요. 자, 그렇게 되면 나에게 있어서 적어도 이 육 개월이 내 인생의 이제 종말의 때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아무리 역사가 길게 연장이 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시간은 그만큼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나에게는 매 순간이 시작임과 동시에 끝이에요. 그리고 그 끝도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역사 전체의 종말을 맞이할 때 그 이전에 벌써 나는 내 인생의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 <coughs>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만일 암에 걸려서 어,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일 년 밖에는 더 이상의 살 수가 없습니다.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아, 자, 그런 사형 선고 아닌 사형 선고를 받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아마 많은 변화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 중에 가장 강력한 변화는 다른 게 아니고 가치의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가치, 가치. 여러분들이 아, 그냥 막연하게 오래 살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 가지고 있었던 가치. 어? 어떤 사람은 그게 권력일 수도 있죠. 그래서 권력 한번 잡아보자고 어? 수십 년 목숨을 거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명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물질일 수도 있어요. 그 남들보다 더 좀 잘 살아보겠다고 평생 그렇게 몸부림치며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낮밤을 가리지 않고 몸을 돌보지 않고 어, 그리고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제 당신은 암에 걸려서 손을 쓸 수가 없고 육 개월에서 어, 길어야 일 년밖에 살 수 없습니다 라고 어, 그렇게 판정을 받게 되면요, 여러분 그때도 그 권력을 잡기 위해서 여러분 목숨을 걸겠어요? 그때도 여러분들이 아, 남들만큼 남들보다 더 부자로 더 좋은 집에 더 좋은 차 가지고 그렇게 아, 살고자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낮밤 가리지 않고 그렇게 달려가겠습니까? 아니면은 명예를 위해서 그 명예 얻겠다고 그렇게 달려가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가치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게 돼요. 그때가 되면 내가 가진 물질도 내가 가진 권력도 내가 가진 명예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나에게 주어진 이 땅에 살아갈 시간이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허망한 것들을 내가 찾아 추구하며 살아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한 과부가 자신의 전 재산을 봉헌했다. 뭘 의미할까요? 마지막 때에 우리가 이 세상적인 것과 영적인 것, 세상적인 가치와 영적인 가치 속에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가치를 세상적인 것에 두지 말고 영적인 것에 올인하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마지막이 되면, 정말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좀 더 영적인 사람들로 바뀌어지게 되고, 우리의 가치가 세상적인 가치에 함몰되었던 우리가 이제는 영적인 가치에 눈을 뜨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렙돈, 자기 생활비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바쳤어요. 자, 이 여인, 이 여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영적인 것에 있는 거죠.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요, 어떻게 두 렙돈이 자기 생활비의 전액인데 그 전액을 하나님께 바칠 수가 있었을까요? 지금 주님이 말씀하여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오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 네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가치를 어디에 더 두고 있는지를 한번 좀 점검해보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가만히 보면 다 시한부 인생들입니다. 아닌 것 같지만 아닌 게 아니에요. 다 우리는 시한부 인생에 불과해요. 어떤 사람은 육 개월에서 일 년, 당신은 이제 그밖에 살 수 없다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만 시한부 인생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육 개월에서 일 년 그 사이에 그 선고를 받지 않은 우리 중에 어떤 이도 그 사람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 이들도요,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삶의 자리 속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순간순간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 면에서 보면, 어찌 보면 당신이 어, 신체적으로 봤을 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밖에는 살 수 없다라고 의사가 말을 해줬죠. 일정 부분, 아, 나의 마지막 그 종말이 언제쯤 될 거라고 하는 것을 그래도 알게 된 거예요. 그런 면에서 보면, 아, 그것은 어떤 면에서 축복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 내가 아, 신체적으로 언제 죽을 줄 몰라요. 그냥 막연히 한 백이십 년, 백 년 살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어, 사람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든지 갑자기 예기치 않은 어, 사고로 인해서 세상을 떠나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더 어, 준비되지 않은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을 거예요. 더 안타까운 사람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중요한 것은 저나 여러분은 이 땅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하루살이에 불과하고 어, 오늘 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하나님이 거두시면 모든 걸 내려놓고 아, 떠나야 하는 그런 시한부 인생에 불과하다. 그래서 모든 기독교 어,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래서 그래요. 우리의 생명의 주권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이 오늘 밤이라도 나를 부르시면 모든 걸 내려놓고 떠나야 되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나님 부르시기 전에 주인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늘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오늘 이 시간이 내 인생의 시작이자 오늘 한날이 내 인생의 마지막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 때 낭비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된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이 종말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크게 세 가지 차원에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자기 생활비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봉헌했던 이 과부처럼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라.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삶의 첫 번째 자세고, 두 번째 자세는 삼십사 절에 나와요. 삼십사 절 말씀, 이십일 장 삼십사 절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빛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아멘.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늘 스스로 조심하라는 거예요. 조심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방탕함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에게 주어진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방탕함으로 세월을 낭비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방탕하다는 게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영적인 것에 가치를 두지 아니하고 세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그 세상적인 것에 함몰돼서 그것을 쫓기 위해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사용하며 살아가는 것이 방탕한 일이에요. 또 술 취하지 말라는 거지요. 여러분, 기뻐도 한 잔, 슬퍼도 한 잔, 세상은 온통 술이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이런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는데, 여러분 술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술과 관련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들이. 그리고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 지지 않도록 하라. 우리는 너무 많은 근심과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살아가요. 자녀의 문제도, 경제적인 문제도, 또 건강의 문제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과 삶을 문제로만 생각하고, 그리고 날마다 근심과 걱정과 염려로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일정 부분 잠시 준 이 보배 같은 이 세월을 우리가 다 낭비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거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난주 월요일부터 갑자기 감기 몸살이 심하게 와서, 그게 사실은 지난주에 좀 쉬었어야 되는데 지난주 성회를 아, 이렇게 아, 개회하고 쉴 수가 없어가지고 어, 성회를 인도하고 나니까 아, 월요일이 되니까 몸이 막 그냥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감기 몸살이 이렇게도 심하게 올 수가 있구나. 요즘은 어, 세상만 독해진 게 아니고 이 바이러스도 독해진 것 같아요. 아, 딴 데 같으면 그냥 하루 정도 앓고 일어나면 웬만하면은 제가 움직일 수가 있는데, 아, 힘들더라. 그 오늘도 어, 완전히 완치된 건 아니에요. 목소리가 아직 완전히 돌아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오한이 나거나 고통이 있어서 어, 어제까지는 걷는 게 힘들더라고요. 걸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병원을 가야 되는데 힘이 들어서 걷질 못하겠다. 그래서 병원을 가지 못하겠다. 어, 그 정도로 몸이 어, 아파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가만히 이렇게 누워보니까 아니 이건 감기 몸살이라 그렇지. 그렇잖아요? 감기 몸살 쉬다가 일어나면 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감기 몸살이 아니고 갑자기 예기치 않게 그런 중한 병에 내가 걸렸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사역을 내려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 자, 그래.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준 시간들이 얼마일까 알지 못하지만 내가 건강한 육신을 가지고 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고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는 시간들 후회 없이 섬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제 안에 강하게 밀려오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새벽에 잘 나오셨는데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날이 여러분에게 영원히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할렐루야. 꼭 기억하세요. 나올 수 있는 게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올 수 있을 때 나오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요. 할렐루야. 아, 자, 이거예요. 아, 또 어, 우리가 아, 삼십육 절에 보게 되면 세 번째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삼십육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어떻게 하라고요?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라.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영원하지 않고 시작이 있으니 끝이 있고 그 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길지 않다. 주님 말씀에 비춰서 설명을 하자면 오늘 밤이라도 내 생명을 도로 찾을 수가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런 신앙을 갖게 되면 우리는 세 가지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 첫째는 너무 세상적인 것에 우리가 가치를 두고 살지 않고 이 어, 과부 두 렙돈 생활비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봉헌했던 이 여인처럼 우리도 영적인 것에 가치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 둘째는 이 종말의 때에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아, 방탕하지 아니하고 술 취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근심과 걱정, 염려로 여러분의 세월을 낭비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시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 속에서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멋있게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무엇보다 항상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은 우리가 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얼마 남지 않은 짧은 시간들을 다 허비하고 충성된 종이 아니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가진 것도 빼앗기고 이를 갈며 슬퍼함이 있으리라. 주님 어, 청지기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가 그런 마지막 때를 맞이할 수도 있다. 오늘 특별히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어, 마음의 자세, 삶의 자세에 관한 이 말씀 잘 붙잡으시고 후회함이 없는 삶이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